자, 오늘도 역시나 똑같습니다. 적중입니다. 제가 항상 오늘 금요일인데 제가 항상 금요일 밤에는 어, 다음 주말에 마음껏 먹고 마시고 음, 놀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해 드리죠. 오늘도 당연히 적중입니다. 오릭스 언더. 제가 패키지 분들한테 드린 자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경기입니다. 오릭스 언더 적중. 세이브 프렌이나 역배승 적중. 역배까지 올킬했고요. 자, 두산승 너무 푸근하게 들어왔죠. 적중. 그리고 엘지승. 이거는 타선이 다르다고 했죠. 당연히 적중입니다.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엘지승, 두산승, 세이브 프렌 역배, 오릭스 언더까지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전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니에요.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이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엠엘비 메이저리그 미국 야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 어떻게 하셔야 된다? 유튜브 영상 밑에 보면 댓글란 있죠. 댓글. 그리고 또는 설명란. 거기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제가 고정해드리겠습니다. 클릭하셔서 예의 바르고 정중하게 문의하신 분께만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립니다. 자, 디트로이트랑 캔자스시티 경기입니다. 영상에서는 핵심만 대충, 대충 이야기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조합, 강승부, 초고배당 뭐 이런 거 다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건 언더로 바라봐야 돼요. 왜냐하면 자, 캔자스시티 선발로 레이건스가 나오고요. 아, 디트로이트 선발로는 조브이 나옵니다. 조브. 자, 둘 다 피안타율이 이 할이고요. 한 명은 일 할대고 한 명은 이 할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한 이닝당 주자를 몇 명이나 출루시키는지에 대한 지표로서 안타, 홈런, 몸, 뭐, 몸타 등등 다양한 걸 다 포함하는 거예요. 이게 일 점 삼 기준으로 이것보다 높으면 못하는 투수, 낮으면 잘하는 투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레이건스처럼 영 점대인 투수는 최상위권 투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두, 두 명 다 상당히 준수한, 음, WHIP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두, 두 팀의 빠따도 기복이 심하고요. 별로 좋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승패로 가면 바보고 언더로 가셔야 상식적입니다. 이건 승패로 가면 바보예요. 언더로 가십시오. 자, 그리고 신시내티 경기를 보겠습니다. 이거 신시내티 경기는 역배에다가 프렌까지 보려고 그랬는데 배트맨이 양아치스럽게 핸디캡은 안 줬죠. 그래서 그냥 이건 역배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신시내티, 뭐 외국 사시는 분들은 프렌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신시내티 선발로 에보트가 나오고요. 볼티모어 선발로 포비치가 나오는데요. 피안타율을 보세요. 에보트는 일 할이에요. 일 할. 열 명 중에 한 명한테만 안타를 맞는다는 뜻이고요. 자, 볼티모어 포비치는 거의 사 할에 육박합니다. 열 명 중에 네 명한테 안타를 맞는다. 그리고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WHIP 지표가 영 점대인 이 에보트는 최상위권, top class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심지어 좌완으로서의 이점도 있죠. 근데 포비치는 좌완임에도 불구하고 피안타율 개판이고 이 WHIP 지표도 일 점 삼 이상이죠. 그럼 엄청 못하는 투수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신시내티가 역배라고 하더라도 어, 신시내티 역배에다가 프렌까지 가볼 만하다. 근데 역배를 받은 이유는 불펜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에보트가 오랫동안 던져주길 바라야 됩니다. 최소한 육 이닝까지는 던져줘야 돼요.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토론토 경기 보겠습니다. 자, 토론토 경기를 언더를 가야 됩니다. 이것도 승패로 가면 바보입니다. 자, 시애틀 선발 브라이언 우 선수고요. 토론토 선수, 토론토는 프란인데 이 프란시스가 지난번 경기 때 엄청나게 좋은 모습 보여줬죠. 역시나 제 예상대로 상당히 준수한 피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그날도 적중을 했는데 피안타율 두 명 다 이 할대라서 상당히 준수하고요. 위입 지표도 일, 예, 약 일 정도를 보유하고 있죠. 일 점 삼보다 낮으면 잘한다 그랬죠. 상당히 준수한 투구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팀의 빠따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건 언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애틀란타 경기 보겠습니다. 애틀란타 경기는 뭘 어떻게 해야 된다? 오버를 가야죠. 예, 왜 오버를 가야 되냐? 자, 페덱. 예, 피안타율 삼 할 넘고요. 엘더 선수는 피홈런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최근 두 경기 동안 피홈런을 보면 거의 네 방씩 맞고 있어요. 그래서 홈런을 그냥 홈런에 갖다 대주는 배팅볼 투수인 엘더, 그리고 피안타율, 뭐 윗지표 다 개판난, 예, 허벌, 허벌, 페, 페덱, 이 선발들이 아마 전반전에 거의 이 기준점 가깝게 오버를 내지 않을까, 예, 한 오 이닝까지 칠 점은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오버 상당히 좋아 보인다는 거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텍사스 레인저스랑 엘에이 다저스 경기 보겠습니다. 이건 다저스 승 가야 되는데요. 배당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자, 다저스는 야마모토 믿을맨이죠. 믿을 수 있는 투수라는 뜻입니다. 야마모토가 나오고요. 텍사스는 한물간 디그롬이 나옵니다. 피안타율이 됐든 윗지표가 됐든 무조건 야마모토가 앞서고 있고요. 실제로 던지는 걸 보면요, 야마모토는 안타를 거의 맞지 않습니다. 구위 자체가 엄청나게 좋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투수 차이를 보고 다저스 승을 가야 되는 거예요. 투수 차이가 확실하게 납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자, 템파베이랑 뉴욕 양키스 경기입니다. 어, 이것도 당연히 템파베이 승을 가야 돼요. 역배승, 템파베이 역배승 가, 가겠는데 해외 가, 계시는 분들은 프렌으로 가는 게 더 좋습니다. 자, 피안타율하고 윗 지표가 라스무센 선수가 확실하게 다 앞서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로돈이 장타를 잘 맞아요. 그러니까 안타를 많이 맞진 않는데 맞으면 장타예요. 홈런도 많이 맞고. 그래서 이거는 템파베이가 어, 지-, 직전 경기에 오늘 패배했잖아요. 그럼 내일은 분명히 이겨줄 수 있다. 예, 동기부여도 충만하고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자, 한 경기만 더 하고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뉴욕 메츠랑 세인트 카, 카디널스 경, 경기인데 세인트 루이스 반대는 무조건 신앙이에요. 지금부터는. 예, 뉴욕 메츠 승 가셔야 돼요. 왜냐? 자, 마이콜라 선수인데요. 피안타율 삼 할대죠. 열 명 중에 세 명한테 맞고 피안타율이든 윗 지표든 확실하게 피터슨 선수가 앞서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좌완으로서 이점도 있습니다. 이 세인트 루이스 타, 타선이 대부분 좌타자로 이루어져 있고 지금 타격감이 좋은 타자들도 좌타자예요. 그래서 피터슨이 좌완이라는 거 엄청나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이거는 빠따도 훨씬 더 안정적으로 뉴욕 메츠가 득점을 내주는 빠따기 때문에 이거는 뉴욕 메츠 승 안 갈 수가 없습니다. 엄청나게 좋아 보인다는 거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제게 문의하셔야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알려드리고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킬 수 있습니다. 하루에 몇백 몇천 먹는 수익 경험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재테크처럼 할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유튜브 댓글란, 설명란 참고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예의 바르게 문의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멤피스랑 댈러스 매버릭스 경기입니다. 자, 이 경기는 두 가지 포인트가 있죠. 일단 자 모란트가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 어, 연습 경기에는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안 나올 가능성이 조금 더 크다고 보는데, 사실 자 모란트가 없을 때 멤피스 그리즐리의 조직, 조직력이 더 좋아진다는 거는 여러 경기 결과를 확인을 했죠. 자 모란트는 약간 관종이라서, 관심종자라서 자기가 볼을 많이 들고 있는 거에 비해서 가성비가 엄청 떨어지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댈러스 매버릭스의 갈매기, 자 데이비스 선수가 얼마나 잘해줄 것인가, 이게 이 경기의 포인트인데, 지금 데이비스 선수에게 너무 많은 부담 역할이 몰려 있어요. 그러니까 댈러스는 데이비스 말고는 사실 믿을 만한 선수가 없습니다. 음, 그리고 탐슨이 문제인데, 탐슨이 직전 경기에 엄청나게 예, 성공, 성공률이 높았잖아요. 근데 탐슨이 이 연속으로 성공률이 높은 경기가 한 번도 없었어요, 이번 시즌에. 그래서 이번엔 탐스가 역시나 그 쓰레기답게 똥을 싼다고 보고요. 멤피스가 홈에서 엄청나게 강합니다. 그리고 벤치 자원에서도 댈러스랑 매버릭스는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래서 이거는 매버릭스가 홈에서 일반승 정도는 충분히 해줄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애틀란타랑 마이애미 경기인데요. 이건 마이애미 원정이라고 하더라도 가야 돼요. 왜? 최근에 히로 선수가 미쳤어요. 예, 히로 선수가 최근에 삼 점슛 성공률 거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면서 혼자서 삼 점슛 묘기를, 묘기 대행진 네, 하고 있죠. 다들 보셨을 겁니다. 애틀란타가 홈콜이 좀 심한 게 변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애미의 지금 히로 선수의 폼이 너무 좋기 때문에 갑자기 부상으로 안 나오지 않는 이상 이거는 사실상 어, 밸런스가 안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당도 좋고요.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알려드리고요. 여러분들 혼자 하거나 양아치 분, 저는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니에요. 호구 구제운동 일환이고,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한테 분석표 받아서 하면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틀렸다고 슬퍼하고 이렇게 하루 이틀 결과 일일일비하게 되고요. 무조건 밑바닥 인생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돼요. 수학적으로 무조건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벗어나고 싶으시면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시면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로 예의 바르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정중한, 정중한 분께만 데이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셔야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음.